해군 병사들의 기강 해이 사례가 자꾸 잇따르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교육사령부 소속 병사 여섯 명이 새벽 근무 때 초소를 비우고 술판을 벌인 사실이 뒤늦게 드러났습니다. 이 뒤늦게 드러났다는 건 이번에도 군이 초기에 은폐를 시도했다는 얘기입니다. 이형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경남 창원 해군 교육사령부. 지난 오월 십사일 자정쯤 경계근무 도중 탄약고 초소에서 병사들끼리 술판이 벌어졌습니다. 병사 여섯 명이 생맥주 만 씨씨와 소주에 치킨 등을 배달시켜 먹었습니다. 군부대 규정상 밤 열 시 이후에는 휴대전화를 반납해야 하지만 이를 어기고 휴대전화 배달 앱으로 음식을 주문했습니다. 배달 음식은 사령부 후문 틈새로 건네졌습니다.
예, 성화를 시켜놨고 상관이 들어와가지고 안 간다고 한 시간 기다렸다가 미안하다고.
술판을 벌인 사병 여섯 명 가운데 네 명은 탄약고와 후문 초소 근무자들이었습니다. 술판을 벌인 두 시간 동안 사령부 초소 일부가 말 그대로 무방비 상태였다는 얘기입니다.
그쪽으로 돈, 순찰 도는 당직 쓰는 사람들이 있었다면은, 간부들이 있었다면은 너네 왜 글로 가고 있냐라고 물어봤겠지만
해당 부대 중대장은 이런 사실을 다음날 알고도 상부에 보고하지 않았습니다. 해당 병사들에게 외박 제한 명령만 내렸습니다.
본인은 은폐를 하려고 했다라는 입장은 아니거든요. 보고를 누락했다. 자기 선에서 처리하려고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니까.
해군은 뒤늦게 내부 고발을 받고 수사에 착수해 중대장에게 징계를 내리고 해당 병사들은 기소할 예정입니다. KBS뉴스 이형관입니다.